저 금방 움직일 거예요. 좀 있어봐요.
전화가 먹통인데 핸드폰 있으면 일일구 신고 좀 해보세요.
응? 이거 신호가 잘 안 터지나? 잘 안 되네. 그 뒤로 좀 와요. 거기보다 뒤에 서 있는 게 더 안전해요. 이봐 아줌마.
아, 좀 조용히 좀 해봐요. 아, 참.
아, 그, 그래요. 침착해요. 별일 없을 거예요. 어? 아니, 다쳤어요?
아,
어디 봅시다.
왜?
앉아.
뭐 하는 거예요, 정말?
아,
아, 왜 이래요, 진짜.
아, 그, 저, 저, 너 잡아먹지 않으니까 가만히 좀 계쇼. 이렇게 봐요.
아, 왜?
앉아, 앉아.
아니, 정말 이 아저씨가.
저, 아빠 국내는 없으니까, 어? 일단 이거로라도 응급 처치합시다. 예? 자, 저 크게 다친 것 같지는 않으니까, 어? 이렇게 두고 혹시 모르니까 계속 놔둬요. 예? 응. 자, 신호.
엘리베이터 안에 누구 계십니까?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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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여기 저 사람 갇혔어요. 빨리 문 좀 열어주세요.
지금 고치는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그거 빨리빨리 좀 해주쇼. 아, 여기 사람 다쳤다니까. 빨리요.
네네, 알겠습니다.
어허, 참. 아, 이런 젠장. 아, 이게 뭘 알아? 아휴. 아휴. 내가 힘들 적마다 너는 항상 내 곁에 따스하게 어깨 감싸며 워우워우워.
여보세요. 듣기 싫거든요. 그만 좀 하실래요?
우리 집사람 생전에 제일 좋아하는 노래 이외다.
듣기 싫으면 그쪽에서 귀를 막든가 하시오. <clears throat> 영원히 우리에게 서글픈 이별은 없어.